어, 안녕하세요. 진성호 의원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오늘 이제 마지막 선거운동 날입니다. 주민들에게 마지막 호소 좀 하시죠.
예, 이번 선거는 중랑구의 발전을 위해서, 그리고 우리 중랑구 아이들의 미래의 꿈을 위해서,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복지의 품질을 위해서 대단히 중요한 선거입니다. 내일은 투표하는 날입니다. 저를 찍지 않더라도 투표는 꼭 하십시오. 그래야 역사가 발전합니다. 중랑의 미래가 밝아집니다. 민주주의가 발전합니다. 이번 선거 여러분, 정당이 아니라 인물을 보고 정책을 보고 평가하십시오. 이번 선거에는 과거 중랑의 거물 정치인들이 남아있습니다. 김덕규 전 국회 부의장 칠십일 세, 강동호 전 당협위원장 육십팔 세. 다시 중랑이 과거로 돌아가겠습니까? 중랑 최근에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. 서울의료원이 개원하고 경춘복선전철이 개통하고. 그렇지만 더 중요한 변화는 교육입니다. 저는 교육 예산을 십칠 대 국회 초보다 스무 배 이상, 무려 스무 배 이상 늘렸습니다. 우리 아이들을 위한 투자 중요합니다. 제 딸도 원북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 정치는 일을 해야 합니다. 악수하는 정치는 아닙니다. 존경하는 중랑 주민 여러분, 잘 생각하십시오. 이번 선거는 정책을 보고 인물을 보고 투표하십시오. 미래 세력이냐 과거 세력이냐, 일꾼이냐 정치꾼이냐 중요한 선거입니다. 그리고 저는 프로야구 돔구장 건설, 국립발레학교 유치, 많은 공약 준비했습니다. 다른 후보 공약 한번 보십시오. 사 년 전, 육 년 전 문병호 구청장 공약 그대로 제시한 분들도 계십니다. 지금 중랑은 획기적으로 변해야 될 중요한 시점입니다. 과연 누가 중랑을 위해서 일할 사람인지, 사십구 세 재선 의원이냐 육십팔 세 초선 의원이냐. 육십팔 세가 다른 지역구면 삼선 사선도 용퇴를 하라는 새누리당이 우리 지역구는 초선으로 출마를 시켰습니다. 오만한 공천입니다. 육십팔 세 강동호 선배 훌륭한 분이시지만 육십팔 세의 초선이 되면 일관성 있게 중랑구의 미래 비전을 그릴 수 있겠습니까? 여러분, 힘있는 재선 의원을 뽑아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유정현 중랑갑 의원, 진성호 중랑을 의원, 지난 사 년 동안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 특별교부금 가장 많이 갖고 왔습니다. 일 등입니다. 그렇지만 저희들 공천 못 받았습니다. 일부 친박 의원들 문제 많습니다. 그렇지만 저희들 주민 공천을 받겠습니다. 그리고 당당히 살아 돌아가 당을 개혁하겠습니다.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만들 사람도 누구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. 내일 꼭 투표하시고 기호는 구 번입니다. 진성호 국회의원 꼭 지지해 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